중년의 남자들이 걸어오는데
안녕하세요. 사장님 계신가요?
사장님 저기 계신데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사장인데 혹시 무슨 일이신가요?
사장님, 그게 말이죠. 여기서 네 명이서 밥 먹으면 대략 얼마 정도 나올까요?
네 분이서 드시면 이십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손님들 보니까 전혀 부담되실 금액은 아니실 것 같은데.
친구 중에 형편이 안 좋은 친구가 있는데 계속 저희한테 밥 산다고 말하면서 꼭 좋은 곳에서 먹자고.
좋은 곳에서 한 번은 사고 싶다고. 그 친구 한 달에 얼마 벌지도 못하는데.
밥 한 끼 제대로 얻어먹으면 너무 부담되죠.
의리 있네요.
요즘 세상에도 이런 친구분들이 계시네요. 제가 돕고 싶은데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
사장님, 이렇게 해주세요. 제가 미리 십오만 원 드릴 테니까 나중에 계산할 때 남은 돈만 받으시고 친구한테는 행사기간이라고 해줘요.
알겠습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다들 멋지십니다. 그럼 가세요.
기철과 친구들은 푸짐한 새우족발에 술 한잔 곁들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
친구들아, 오늘 즐거웠나?
즐거웠지?
즐거웠지.
너희들이 좋았다니 내 기분이 최고다.
계산해 드릴게요.
사장은 계산을 하는데 갑자기 돈을 꺼내고
거스름 돈 십만 원입니다.
사장님, 네 명이서 식사하면 얼마 정도 나와요?
네 분이시면 대략 이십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
아, 사장님, 다른 건 아니고 저한테 평소에 정말 많이 도와주는 고마운 친구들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친구들한테 제대로 한번 사고 싶은데 친구들이 제가 부담될까봐 싫어하더라고요. 사장님, 제가 미리 십오만 원 드릴게요. 오늘 계산할 때 나머지만 받으시고 행사 기간이라고 해주세요.
잠시 생각하는 사장.
그럴게요.
사장님, 감사합니다.
친구가 상처받을까봐 부담될까봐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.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? 친구들 웃는 모습에 제 마음이 행복해지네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.